응.
그 잠깐만요.
뭐?
어디 8번에 2 맞아요?
모르죠, 답은 제가. <laughs> 한번 해볼까요? 얘들아, 유형 1이 뭐야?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뭐 하래? 동류항끼리 뭐 하는 거야? 계산하는 거야. 상문제야. 그럼 여러분, 제가 상문제 위주로 일단 먼저 보여드릴게요. 400.
여기 적어야 되는.
뭐를?
여기 적어도 되는.
아, 그럼요. 그럼요. 왜냐면 지금은 수업이야, 여러분. 자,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자연수 A와 B. 야, 걷다가 밑줄 쳐야 돼. 여러분, 자연수라는 코멘트를 그냥 준 게 아니에요. 자연수 A와 B에 대하여 A 곱하기 B를 6으로 나누었을 때, 선생님, A 곱하기 B를 내가 6으로 나눈대. 야, 우리 나눗셈 할 줄 알죠? 6으로 나누면 여기에 뭐가 생겨? 몫이 생기죠? 그리고 당연히 여기에 뭐가 생겨? 나머지가 생겨요. 여러분, 수학은 거창하지 않아. 내가 배운 거 그대로 사용하면 되는 거야. 자, 첫 번째 A를 6으로 나누었을 때, 봐봐. A를 6으로 나누면 얘들아, 요 몫을 한번 A라고 해볼게요. 그랬더니 나머지가 4래요. 그럼 여러분, 나 이거 이렇게 표현 가능합니까? small a는 6 곱하기 a에다가 더하기 4다. 가능해요?
네.
가능하죠? 자, 그 다음 small b를요. 이번에 small b를 6으로 엄마야! <laughs> small b를 아이고 아이고 다리야. 오늘 하체 운동을 열심히 해가지고 small b를 6으로 나누면 그거 몫을 b라고 할게요. 그러면 그때의 나머지는 얼마야?
2. 아니 5.
5래요. 그럼 여러분들 small b는 6b 플러스 5라고 가능합니까? 맞죠?
네.
여러분, 나 이거 구하는 거야. A 곱하기 B. 여러분, A랑 B랑 한번 곱해볼까요? 곱해보자. small ab 곱해보자. 여러분, 6a 플러스 4 곱하기 6b 플러스 5잖아요. 곱하면 36ab 5, 6, 30 a 4, 6에 24b 4, 5, 20. 맞습니까? 얘들아, 내가 얘를 6으로 나눌 거야. 잘 봐요. 여러분, 20은 6으로 나누어지죠.
네.
하지만 나머지가 생기죠. 아까 얼마라 그랬지?
2요.
정답.
5.
왜냐? 20은 18 더하기 2 맞습니까? 그러면 여러분, small a, b가 얘잖아요. 내가 얘를 6으로 뭐 한다고 그랬어? 나눈다는 건 6으로 묶는다는 표현과 같은 표현이야. 6으로 묶어봐. 6으로 묶으면 6ab 5a 4b 3 하고 얘는 나머지.
음.
은결아? 너무 잘했어. 이거 여러분 지금 이 식 보여? 이 식이 고등학교 1학년 수학이에요. 나머지 정리라는 단원이 나와. 문자를 식으로 나누어서 몫과 나머지를 숫자나 식으로 표현해요. 그런 거에 얘가 뭐다? 이제 초석이야. 이런 것들이 여러분 자꾸 뭐가 돼야 돼? 여러분 눈에 뭐가 돼야 돼?
임시.
익숙해져야 돼. 익숙해져야 돼. 여러분 문자나 식도 나눌 수가 있어. 그럼 걔네가 나머지가 생겨요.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이제 뭐 하는 거야? 이제 공부하는 거예요. 재밌죠? 은결아 너무 잘했어. 정리하세요. 은결이 조금 하는데? 나 누구랑 얘기하니?
네?
나 누구랑 얘기하니?
아, 아니요.
다 정리되면 얘기하세요.
선생님, 근데 492번은 이거 계산 문제죠? 싹 다 계산 문제 아니에요, 그러면?
누가?
여기 489번부터 492번까지.
489번부터 뭐 490번 같은 거. 근데 단순 계산 문제라기보다는 조금씩 생각을 하셔야 돼요. 저는요, 유형 두 번째는요, 492번을 풀어드릴게요. 자, 얘들아, 492번이 고등학교 1학년 기본 문제라고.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 제가 특강으로 자꾸 원래 2-를 하려고 했다가 고등학교 1학년 과정을 제가 왜 선정을 했냐. 지금 여러분들이 하는 곱셈 공식이 고1 과정에 그대로 나와요. 지금 내가 풀려는 492번이 이게 기본 문제야. 이게 기본 문제예요. 자, 봐보세요 여러분들.
그냥 싹 다 계산하면
에이, 은결아, 이거를 너 그럼 만약에 학교 시험이 제곱이 아닌 10제곱이면 어쩌려고 그래?
<laughs>
아,
어쩔라 그래?
괜찮아.
뭐래? <laughs>
10제곱, 10제곱이잖아요.
야, 너 이거 10제곱 하면 10제곱 어떻게 하려고 그래?
아,
왜 이래? 자, 여러분 우리가 배운 걸 써먹어야 되는데 x세제곱의 계수와 x제곱의 계수를 구할 거야. 잘 보세요. 여러분 얘는 그나마 제곱이니까 심플한 거예요. 여러분 봐봐. x제곱 플러스 x 더하기 1 제곱이라는 건 두 수를 뭐 하는 거야?
아,
곱하는 거죠. 근데 여러분 나 먼저 x세제곱의 계수를 찾아보자. 얘들아 x세제곱의 계수가 나오려면 여기는 제곱이랑 누구랑 곱해야 되니?
두 개, 아니,
얘랑 곱해야 되죠. 여기는 1차 항이랑 몇 차 항이랑 곱해야 되니?
1차요.
1차랑 몇 차랑 곱해야 3차가 되니?
2차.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찾는 거예요. 여기 2차 항과 여기 1차 항을 곱하고 여기 1차 항과 2차 항을 곱하는 거야.
근데 그럼 10제곱이면 엄청 많이 걸리는 것 같아요.
아니죠. 역시 포인트가 있겠죠. 10제곱을 찾으려면 x제곱을 몇 번만 곱하면 되죠?
5배.
5번 곱하면 되죠. 그리고 여기에 나와 있는 항과 여기 있는 나와 있는 항과 여기 나와 있는 항들을 뭐 해야 돼? 비교해서 더해서 10 되는 걸 찾는 거죠. 왜 지수끼리 곱하는 거야? 항끼리 곱하면 지수끼리 뭐 해야 돼?
곱하기
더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더해서 10이라는 숫자를 찾는 거죠. 그러니까 그거 하기 위해서 지금 우리 뭐 하는 거야? 제곱부터 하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얘네들이 곱하고 곱하면 x세제곱 x세제곱. 여러분 더 이상의 x세제곱 항이 나와?
아니요.
안 나와. 그럼 x세제곱의 계수 얼마야?
2.
2.
2가 되겠죠? 자, 그 다음 x제곱의 계수를 구하고 싶으면요. 자, 여기 2차 항이랑 여기 상수항이랑 뭐 해야 돼?
곱해.
곱해야 되죠? 여기 상수항이랑 2차 항이랑 곱해야 되죠? 맞죠? 그리고 x끼리 뭐 하면 되죠?
음.
곱하면 되죠? 그러면 계수는 얼마야?
세,
그래서 x세제곱과 x제곱의 계수의 합을 구하시면 돼요.
오.
여러분 근데 사실 이런 게 옛날에 고등학교 1학년 그냥 뭐 중간고사 진짜 시험에 나왔어요.
네? 다 틀렸겠죠?
아니죠. 다 맞았죠. 얘들아 그러니까 중학교 3학년의 심화가 내가 말했잖아. 고등학교 1학년 수학의 기초라고요. 오케이. 다 적었으면 얘기하세요.
보배야, 이거 됐다는데 나 문자 하나만 해봐도 되냐?
네? 네.
<laughs> 고맙다. 아니 이게 자꾸 학원 번호로 가가지고. 자, 1월 3일 정시에 잘 도착하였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보배한테만 보내볼게요. 뿅! 좀 이따가 이제 갈 겁니다. 내 문자로 가겠지. <laughs> 갔어요?
아니요. 선생님 490번에 2분의 7 맞아요?
시간 됐네. 490번에 2분의 7이냐고요?
네.
제가 답을 외우고 있지는 않아가지고요.
맞을 수밖에 없죠.
왜죠?
확신이 있어서.
응?
확신이 있어요.
문자 갔어요?
아니요.
이게 굉장히 오래 걸리네, 오늘. 그죠? 490번에 오, 정답!
오호호.
정답. 오.
왔어요.
왔어? 누구 번호로 왔어?
이서
내 번호로 안.
아니요. 아까랑 똑같이 했어요.
뭐지? 이거 안 눌렀다. 아, 미안하다. One more, one more. 안 되는데? 어이씨. 안 되는데.
컴퓨터를 바꿔보시면
에이, 몰라. <laughs> 자, 여러분, 유형. 일단 여러분, 저는 오늘 여기 곱셈 공식 나와 있는 모든 유형을 다 정리해 드릴 거예요. 몽땅 싸그리. 그럼 선생님, 설마 주말 숙제가 센수학 C단계 곱셈 공식 끝내는 겁니까? 네, C단계 전까지만요.
네?
그래봤자
얼마 안 되는데.
유형 몇 개밖에 안 돼?
19개? 20개, 20개.
19개나 됩니까? 아, 20개나 됩니까? 그럼 20개 한 유형당 한 4문제 치면 야, 100문제도 안 되는데? 오늘은 쌤만 낼게요. 쌤만.
오.
네, 이것만. 어때요? 콜?
네.
좋았어. 괜찮아. 한 요 정도 과제량이면 적죠?
적지는 않은 것 같아요.
<laughs> 아까 여기 특목반이야. 어? 그 정도는 해야지. 일단은 알았어. 일단 알았어. 좋아, 여러분들. 또 몇 문제 더 풀어보겠사옵니다. 자, 또 몇 번을 가시냐?
유형 3번에 496번 가볼게요. 496번. 자, 여러분 문제 한번 읽어 보시옵소서. 문제 한번 읽어봐.
읽었어요.
읽어봤어요?
네.
자, 얘들아, 똑같이 하면 돼요. 똑같이 ax 플러스 2b의 제곱을 전개한 식에서 아마야 x제곱의 계수가 얼마?
9.
9. 상수항이 얼마?
4분의 1.
Yes. 그런데 x의 계수를 구하래. 그리고 심지어 a와 b가, 여러분 단 걷다가 밑줄 쳐야죠. 단 a와 b가 무슨 수?
양수.
양수. 자, 그럼 고민, 왜?
근데 어차피 해봐도 근데 그게 아, 양수.
양수라는 걸 왜 줬냐면, 저 이거 지금 완전 제곱식 전개했거든요. a제곱이 9잖아요. a제곱이 9니까 a가 양수라고 해줘야 답을 할 수 있겠죠.
네.
그리고 4b제곱이 상수항인데 그게 4분의 1이래요. 그럼 아까 b제곱이 얼마야?
32분 4분의 1. 16. 아,
16분의 1. 그럼 b가 얼마야?
4분의 1.
우리 뭐 구하래요?
X X의 계수.
우리 x의 계수니까는 이거 아닌가? 2ab?
48.
맞습니까? 그럼 2 곱하기 3 곱하기 4분의 1인데요.
아, 4분의 1이구나. 4라고 써가지고.
어때요? Difficult? 어렵다고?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자, 정리 한번 해보십시오.
선생님, 유형 4번에는 500번이었다.
자, 그럼 지금 몇 번 풀었죠? 496번까지 됐고, 저는 여러분 유형별로 상문제 위주로 제가 풀어드릴게요. 상문제 위주로 풀어드릴게요, 여러분들. 아, 잠깐만 여러분들. 아이씨, 뭐야. 야, 이거 왜 전개했는데 왜 2ab야? 정신 안 차려?
아, 저는
이거 전개하면 민찬아, 여기 뭐 와야 되죠?
4AB.
4ab죠. 은결, 왜 얘기 안 했어요?
아, 저는 저렇게 써요.
어?
네?
딴 문제 풀고 있었어? 자, 496번 정리하시고 한 문제 더 풀고 여러분 잠깐 쉬는 시간 드릴게요.
쉬는 시간, 쉬는 시간.
Yes.
다 정리하면 얘기해. 한 문제만 더 하고 잠깐 쉬는 시간 드릴게. 저는요, 뭐, 야, 솔직히 유형 4번은 뭐 딱히 보여드릴 거는 없는데요. 저는 뭐 한 500번 같은 거 한번 가볍게 보자. 얘들아, 500번 같은 문제 가볍게 보시면, 얘들아, 한 변의 길이가 a-2분의 1b와 3a-b인 여러분 두 정사각형의 넓이의 합을 구하래요. 여러분, 이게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래요. 이것도 여러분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래. 그럼 아가야, 넓이 구하려면 이걸 각각 뭐 하면 돼?
제곱해요.
제곱하고 뭐 하면 돼요? 더하면 되는 거 아닌가?
네.
맞죠? 그럼 차분하게 하시면 돼요. a제곱 마이너스 2ab니까 여기 ab 더하기, 그렇지.
AB 4분의 1 B제곱
그 다음 제곱하면, 저는 여러분 이거를 요렇게 쓸게요.
5A제곱 마이너스 5B
요렇게. 그러면 조금 더 눈에 보이기 쉬울 테니까. 왜 세로셈 하면 되니까.
아,
맞죠? 그럼 더하면 10a제곱 7ab 더하면 4분의 5b 제곱.
마이너스 7 A 제곱
솔직히 여러분 중학교는 이제 요런 거 시험에 내고요. 고등학교 때 이런 거 절대 시험에 안 나와요.
이런 게 안 나와요.
네. 자, 그러면 잠깐 쉬었.